총회 임원회의 제주선교센터 소위원회가 올해 첫 회의를 가졌습니다. 소위원회는 백칠 회기 임원 등 제주선교센터 관계자들을 초대해 백팔 회기 제주선교센터 건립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직전 총회장 권순웅 목사는 제주선교센터 건축은 제백칠 회 총회의 결의사항이라며 전국교회의 후원 취지에 부합하도록 선교복합타운 형식의 건축에 속도를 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나 백팔 회기 총회 임원회는 선교센터보다는 기념관 건축을 결의한 상태라 전 회기와는 입장차가 있는 상황입니다. 총회 부회록서기 김종철 목사는 제주 현지 실사를 마쳤다며 다양한 의견을 수렴해 합일점을 찾겠다고 밝혔습니다. 제주선교센터 건립은 총회 임원회 산하 소위원회에서 진행되며 위원장의 김종철 목사, 회계 이민우 장로, 총무 지동빈 장로 등 임원단을 구성했습니다.